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 인터페이스는 종목을 보여주는 호가창, 종목 도착을 알리는 상단의 현황창, 보유 목록을 보여주는 하단창, 크게 세 가지 창으로 나눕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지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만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해 지수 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매수 완료! 대한그린파워, 일성건설, 윈팩, 잠시 후 수익 금액이 공개됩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와.
그래서 제가 이걸 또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적금도 깨고 오백만 원을 또 넣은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그 소프트웨어 값을 뽑았다라고 보면 돼요.
바로 내가 찾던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확 오더라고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매수 후 삼십 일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인데요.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수익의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을 공개하겠습니다. 총 수익률 이십 점 육사 퍼센트, 총 수익 금액 삼백칠십일만 원. 일성건설, 대한그린파워에서 의미 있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의 손실이 일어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수익 실현! 삼천만 원 투자로 삼십 일 만에 삼백칠십일만 원 수익 달성! 안녕하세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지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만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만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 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유니온, 대한그린파워, 한화생명, 과연 수익 금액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주세요.
백이십팔 퍼센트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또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적금도 깨고 오백만 원을 또 넣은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그 소프트웨어 값을 뽑았다라고 보면 돼요.
바로 내가 찾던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확 오더라고요.
네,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매수 후 오십삼 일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인데요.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수익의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수익률 십구 점 이육 퍼센트, 총 수익 금액 삼백사십육만 원 달성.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매수, 매도를 하는 동안 회원님은 하루 단 한 번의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삼천만 원 투자로 오십삼 일 만에 삼백삼십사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제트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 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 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에스지에이 솔루션즈, 드림시큐리티, 사조동아원. 과연 수익 금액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주세요.
백이십팔 퍼센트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와.
그래서 제가 이걸 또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적금도 깨고 오백만 원을 또 넣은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그 소프트웨어 값을 뽑았다라고 보면 돼요.
바로 내가 찾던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확 오더라고요.
네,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매수 후 사십팔 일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인데요. 단타 매매를 지양하고 중장기 스윙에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수익률 십팔 점 공육 퍼센트, 총 수익 금액 삼백이십오만 원 달성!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매수, 매도를 하는 동안 회원님은 하루 단 한 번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삼천만 원 투자로 사십팔 일 만에 삼백십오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 인터페이스는 종목을 보여주는 호가창, 종목 포착을 알리는 상단의 현황창, 보유 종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하단의 현황창, 크게 세 가지 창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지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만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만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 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문배철강, 블루콤, 팬오션, 잠시 후 수익 금액이 공개됩니다.
백이십팔 퍼센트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와.
그래서 제가 이걸 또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적금도 깨고 오백만 원을 또 넣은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그 소프트웨어 값을 뽑았다라고 보면 돼요.
바로 내가 찾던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확 오더라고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인데요. 매수 후 육십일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수익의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총 수익률 십오 점 칠칠 퍼센트, 총 수익 금액 이백팔십일만 원 달성. 문배철강 수익률 이십사 점 구칠 퍼센트, 팬오션 수익률 이십일 점 삼사 퍼센트, 블루콤 수익률 영 점 구일 퍼센트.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삼천만 원 투자로 이백칠십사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인터페이스는 종목을 보여주는 호가창, 종목 포착을 알리는 상단의 현황창, 보유 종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하단의 현황창, 크게 세 가지 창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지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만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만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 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서연 이화, 한빛소프트, 서연. 잠시 후 수익 금액이 공개됩니다.
백이십팔 퍼센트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와.
그래서 제가 이걸 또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적금도 깨고 오백만 원을 또 넣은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그 소프트웨어 값을 뽑았다라고 보면 돼요.
바로 내가 찾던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확 오더라고요.
네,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인데요. 매수 후 사십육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스윙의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수익률 십팔 점 칠일 퍼센트, 총 수익 금액 삼백삼십육만 원 달성. 서현 수익률 오십삼 점 삼공 퍼센트, 한빛소프트 수익률 육 점 삼칠 퍼센트, 서현이화 수익률 마이너스 삼 점 오오 퍼센트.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삼천만 원 투자로 삼백삼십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 인터페이스는 종목을 보여주는 호가창, 종목 포착을 알리는 상단의 현황창, 보유 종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하단의 현황창, 크게 세 가지 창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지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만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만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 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에이치엘비 파워, 엔아이스틸, 릭스솔루션. 잠시 후 수익 금액이 공개됩니다.
백이십팔 퍼센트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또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적금도 깨고 오백만 원을 또 넣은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그 소프트웨어 값을 뽑았다라고 보면 돼요.
바로 내가 찾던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확 오더라고요.
네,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인데요. 매수 후 육십팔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스윙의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수익률 이십오 점 사삼 퍼센트, 총 수익금액 사백오십오만 원 달성. 엔아이스틸 수익률 십팔 점 칠팔 퍼센트, 릭스솔루션 수익률 십일 점 사공 퍼센트, 에이치엘비파워 수익률 사십육 점 삼이 퍼센트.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삼천만 원 투자로 사백사십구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 인터페이스는 종목을 보여주는 호가창, 종목 포착을 알리는 상단의 현황창, 보유 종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하단의 현황창, 크게 세 가지 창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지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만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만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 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랩지노믹스, 한화생명, 지니뮤직, 잠시 후 수익 금액이 공개됩니다.
백이십팔 퍼센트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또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적금도 깨고 오백만 원을 또 넣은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그 소프트웨어 값을 뽑았다라고 보면 돼요.
바로 내가 찾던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확 오더라고요.
네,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인데요. 매수 후 오십삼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수익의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수익률 십구 점 일오 퍼센트, 총 수익 금액 삼백사십오만 원 달성. 지니뮤직 수익률 십삼 점 일육 퍼센트, 랩지노믹스 수익률 삼십팔 점 구이 퍼센트, 한화생명 수익률 오 점 삼사 퍼센트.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삼천만 원 투자로 사백사십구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 인터페이스는 종목을 보여주는 호가창, 종목 포착을 알리는 상단의 현황창, 보유 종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하단의 현황창, 크게 세 가지 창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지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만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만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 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대우건설, 포스코엠텍, 에너토크. 잠시 후 수익 금액이 공개됩니다.
백이십팔 퍼센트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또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적금도 깨고 오백만 원을 또 넣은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그 소프트웨어 값을 뽑았다라고 보면 돼요.
바로 내가 찾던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확 오더라고요.
네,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인데요. 매수 후 오십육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수익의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수익률 이십이 점 이오 퍼센트, 총 수익금액 사백만 원 달성. 포스코엠텍 수익률 마이너스 구 점 구칠 퍼센트, 에너토크 수익률 오십삼 점 육일 퍼센트, 대우건설 수익률 이십삼 점 공육 퍼센트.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삼천만 원 투자로 삼백구십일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인터페이스는 종목을 보여주는 호가창, 종목 포착을 알리는 상단의 현황창, 보유 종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하단의 현황창, 크게 세 가지 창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 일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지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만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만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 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한화투자증권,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인스코비, 잠시 후 수익 금액이 공개됩니다.
백이십팔 퍼센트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또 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적금도 깨고 오백만 원을 또 넣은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그 소프트웨어 값을 뽑았다라고 보면 돼요.
바로 내가 찾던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확 오더라고요.
네, 아마존소프트 뉴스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인데요. 매수 후 오십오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수익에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수익률 이십삼 점 육사 퍼센트, 총 수익 금액 사백이십육만 원 달성. 한화투자증권 수익률 칠십오 점 팔팔 퍼센트, 인스코비 수익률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수익률 마이너스 사 점 팔삼 퍼센트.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삼천만 원 투자로 사백십팔만 원 수익 실현.